일단은 여러분들 일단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고요. 일단은 아키바에서 산 것들 짜잔. 여기 보면 다크 매지션 걸 이제 약간 뿌띠 피규어 이거 한 개 샀고요. 그 다음에 하츠네 미쿠 러브 오디션 이거 한 개 또 샀습니다. 아키바에서 산 거예요. 전부 다 아키바에서 이렇게 딱 사줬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캐치 더 웨이브. 이거 엄청 커요, 님들. 이게 어느 정도로 큰지 감이 안 잡히겠는데, 자 보세요. 제 손이 한 20cm? 그 정도 될 거예요. 내 손보다 커. 한 뼘 반 정도 됩니다. 이 피규어 엄청 큽니다. 네, 이런 식으로 또 사줬고, 전부 다 이제 아키바에서 산 거예요. 3개 샀어, 3개. 그럼 일단은 불매걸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불매걸 먼저. 일단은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자, 뜯어보면, 오, 야, 이거 되게 귀여운데? 야, 이거 진짜 귀엽다. 일단 1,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분명 미박 홍어 먹는 거나 보려고 했는데 이런 걸 왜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
어허, 다 영상 컨텐츠입니다. 아무튼 자, 이거 불매걸 되게 귀엽지 않냐, 이거? 이거 그리고 의외로 커요, 님들. 내 손만 해. 내가 손이 작은 편이 아닌데 뭘 마구 만지기야. 잠깐만요. 이거 일단 아무튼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좀 귀엽게 막 움직이고.
이 새끼는 터렛치기도 전에 지가 이런 걸로 유입 다 쳐내는데 왜 욕은 시청자가 먹어야 됨?
<laughs> 아니, 이런 거, 야, 이거 유입 쳐내는 거야? 아니, 유입, 이런 거 좋아하는 유입들도 있어. 지금 118명이나 보고 있네. 아니, 1,000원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좋아하는 유입들 분명히 있다니까. 다음 피규어, 이번엔 라이브 오디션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잠시만요. 일단 여기 밑에 뭐 받침대 들어있고, 피규어 세우는 거죠. 세우는 용도 받침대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본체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네요. 자, 요렇게 뜯어보면 이제 머리 없는 버전이긴 한데 여기에다가 이제 머리만 설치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야, 이거 되게 잘 만들었는데 이거? 퀄리티 되게 좋음 진짜. 이거 세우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에다 세우고 딱 끼우고, 그 다음에 머리가 요렇게 있네요. 머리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 마법봉까지. 예, 좋아요. 이렇게 딱 꽂아주면, 일단 이거 쓰레기 같은 거 다 치우고, 자, 야, 예쁘지 않냐? 이것도 되게 커. 내 한 뼘만 해. 딱 한 뼘만 해요. 크기가. 네, 딱 자세히 보면 네, 퀄리티 <laughs> 정말 텐더 같아요라니.
정말 식탁 같아요.
일단 1,000원 고맙습니다. 이거 좀 괜찮지 않냐? 이거 진짜 소재도 되게 괜찮아. 이거 진짜 되게 괜찮아. 이거 소재도 만져보면 매끈매끈하고 되게 좋아요. 진짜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거 되게 귀엽다 피규어. 이거 얼마냐고? 한 2,000엔 주고 산 거 같은데 2,000엔? 아, 이 카메라에 이 디테일이 전부 다 안 담겨서 모르겠네. 잘 모르겠네 이 사람들은. 자, 좋아요. 요런 식으로 또 피규어 한 개 샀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캐치 더 웨이브 버전. 이제 프로젝트 디바 메가믹스 쌍큐. 이거 모르면 간첩이죠, 저희 방송에서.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밖에 안 사서 3개. 내 친구들은 막 5개, 6개, 7개 막 그렇게 사더라. 나 되게 적게 샀어. 어떤 친구들을 두신 건가요? 어허, 조용히 하세요. 친구 욕하지 마라. 자, 한번 열어봅시다. 야, 근데 엄청 크다. 야, 내용물이 님들 진짜 커요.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짱 커요. 짱 크다, 진짜. 야, 이거 죽이는데? 이거 좀 뜯고. 아, 이거 가려줘야 되는데. 아이고, 미쿠야, 미안하다. 이거 나만 봐야 되는데. 아유, 씨. 나만 볼 거야. 에헤헤. 일단은 여기 발판, 캐치 더 웨이브 발판 있고. 아니, 헤헤헤, 그게 소름 돋아? 아니, 그냥. <laughs> 미쿠는 나만 볼 거야. <laughs> 이거 그냥 다 연기예요, 님들. 아, 됐다, 됐다. 뭔 method야. 자, 오. 일단 여기 캐치 더 웨이브 본체가 이렇게 딱 있는데, 여기 팔이 없는데 팔은 이제 따로 붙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본체 한 개 있고, 여기 머리, 이제 미쿠 머리 양갈래로 있죠. 이게 머리가 크다 보니까 머리가 따로 나오는 것 같아. 저 텐더가 아니에요. 이 정도면 되게 점잖게 노는 거죠? 맞죠? 내 말 맞지? 일단 팔 달아줄게요, 미쿠한테. 이거 보면서 한숨 쉬고 담배 피고 있다고? 조용히 하래, 조용히 해라. 됐다. 끼워졌고. 아, 좋아요. 예쁘죠? 머리만 연결하면 됩니다. 머리만. 그 다음에 미쿠 머리를 어린이 전문 방송으로 좀 탈바꿈 해볼까, 진짜? 약간 프라모델 조립 그런 거 좋아하잖아, 어린이들이. 뭔 차남이세야. 미쿠한테 나쁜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이렇게 세워주고. 야, 예쁘지 않냐?
이게 지금 카메라가 후져서 이렇게 보이지, 이거 실제로 보면 되게 예뻐요. 캐치 더 웨이브. 아, 캐치 더 웨이브 한번 부르고 싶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카메라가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예뻐요, 님들. 어이구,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넘어졌다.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니, 나쁜 앵글이 아니고 얘가 갑자기 혼자 넘어진 거야, 얘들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예쁘다. 그리고 딱 요것도 딱 이렇게 배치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불매걸까지 이렇게 배치해주고, 약간 썸네일. 아, 좋아요. 썸네일 촬영까지 다 해줬고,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 피규어 리뷰는 여기서 잠깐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도움 되셨나요? 구독자 빠지는 소리가 벌써부터 들리네요. 나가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구독자가 왜 빠져. 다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오늘 미박이 한 거 10억만 하고 피규어 리뷰 아무리 봐도 십자살인지.
아니에요. 텐덕 아닙니다. 아니, 1,000원은 고마운데, 아니, 아닙니다. 담구자 요신님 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먹히냐 먹히냐의 갈림길인 미박. 아니, 잠깐만, 이거 <laughs> 위험해요. 저 이런 거 한 적 없어요. 구도가 좀 위험하네요. 아니, 뭐 그려주면 좋긴 한데.